여자친구가 본인 영상에 더빙을 부탁했어요. 여자친구가 칵테일을 만들어서 분위기를 잡으려고 하네요. <laughs> 오, BOX25로 신선식품 주문하네? 센스 있는데. 칵테일잔 찾는 건가? 너 그런 거 없잖아. 결국 반택으로 중고거래하네요. <laughs> 중고거래는 반값 택배죠. 오, 비대면 거래. 근데 유리잔인데 괜찮을까? 오, 안전하게 잘 왔는데? 오우야, 얼음이 막 날아다니는데요? 우당탕탕 칵테일 만들기네요. 저거 <laughs> 먹을 수 있겠죠? 방금 여자친구한테 연락 왔는데 저거 만들어준대요. 고맙긴 하네요. 그럼 여자친구랑 칵테일 마시러 가볼게요. 안녕.